한국예술종합학교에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장애학생과 비장애 학생이 함께하는 예술제가 열렸습니다.
앞에는 백색 꽃들이었다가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색깔이 붉어져가 짙게 변하는 넓은 꽃밭이 들판처럼 펼쳐지게 됩니다.
그림들 앞에 서자 그림 해설 방송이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바닥의 무늬는 체크무늬로 표현했는데 그 체크무늬에 따라서 규칙성이 드러나도록 풀밭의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흰색 아크릴 물감과 개나리색과 코발트 블루, 그리고 검은색 아크릴 물감으로 중후한 맛이 나는 풀색을 만들었습니다.
김대진 총장님의 환영사입니다.
음, 단순히 시설 개선뿐만이 아니라 우리 제일 중요한 어떤 그런 인식 개선에도 굉장히 예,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비장애 학생이 오더니 저한테 개인적으로 하는 말이 어, 장애 학생들과 같이 협업을 했는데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러한 소중한 경험을 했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노력하는 것처럼 더, 더 계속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서 우리 장애 학생들이 갖고 있는 예술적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김예지 의원님의 축사입니다.
특별히 또 불러주셔서 어, 단, 네, <laughs> 단번에 어, 달려왔습니다. 오늘 주제가 닿다라고 하는데 사전적 의미가 서로에게 맞붙어 사이에 빈틈이 없게 하다라는 뜻인데, 사실 닿다 하면은 여러분 다에다 디귿 받침하면 이제 닫아버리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절대 어, 네, 한예종이 이제 장애 학생들에게 닫으시면 안 될 것 같고, 이제 닫는 대신에 히읗 받침을 쓰셔서 아, 다 좀 더 가까이 다가가겠다라는 말씀으로 저는 들렸고요. 어, 제가 국정감사 때 어, 여러 가지 지적들을 했었습니다. 죄송하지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한국예술종합학교가 나아가는 길목에서 꼭 필요한 일들이었기 때문에 했고, 어, 누구보다 그 총장님의 열린 교육의 환, 열린 교육 환경에 대한 구축, 그리고 그런 역, 열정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전달하는 과정이었다는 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힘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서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 장애 학생들이 예술과 닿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는 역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고, 예술과 닿기 위해서, 그리고 예술을 통해서 관객들과 닿기 위해서, 관객이나 관람객들과 닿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 학생들과 또 교수님들이 또 닿기 위해서 그런 모든 닿음이, 모든 연결고리가 합쳐져서 우리가 소통하고 우리가 사회 통합을.
먼저 화면 해설과 자막이 포함된 다큐멘터리가 상영되었습니다.
흔들거리고 학생들은 발걸음을 서두른다. 제목 자막. 나는 이삼 학번입니다.
이어서 음악원과 전통예술원 학생들의 공연이 진행됩니다. 총장님과 음악원 학생의 피아노 듀오 공연입니다. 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의 합주입니다. 마지막으로 전통예술원 학생들의 합동 공연입니다. 공연이 끝나고 참석자들이 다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로 뭉쳐있는 지금처럼 앞으로도 쭉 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들의 마음이 닿아있길 바랍니다.